5장 무엇을 알고 어디에 참여할 것인가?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겠다고 마음먹는 순간이 있습니다. 하지만 막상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해집니다. 뉴스는 너무 복잡하고 정당은 서로 싸우기만 하고 공약은 다 거기서 거기처럼 느껴집니다. 그래서 다시 뒤로 물러섭니다. 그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모든 걸 다 아는 게 아니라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. 왜 이 정책이 생겼지? 누구에게 유리한 법이지? 내가 뽑은 사람 지금 뭐 하고 있지? 그 물음이 당신을 깨어있는 시민으로 만듭니다. 참여란 거창한 게 아닙니다. 댓글 하나, 토론회 한 번, 지역 뉴스 한 줄을 챙겨보는 것. 그 모두가 민주주의를 살아있게 합니다. 정치는 결국 일상의 선택입니다. 그 선택 앞에서 당신이 눈을 뜨기 시작했다면 이미 변화는 시작된 것입니다.